이 과정 속에서 영교를 나눠보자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영과 영성에서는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원리 안에서 이제 이 영교의 기능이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개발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먼저 어떤 교재를 보시면은, 네, 작은 1번을 보시면 이미 다 드렸어요. 이게 영교는 겉사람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 속 사람에게서 행해지는 것으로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기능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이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오늘 우리 함께 같이 읽었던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을 묵상하시면 됩니다. 작은 2번을 보시면은 영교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우리 성경의 인물을 보니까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다윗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모세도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었고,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었다. 지금 이게 다 말씀을 찾아서 저희들이 읽어야 되는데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이제 세 번째부터, 그럼 저희들이 이 영교의 기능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더 많이 교통할 수 있을 것인가, 영교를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훈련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이 교통하셔야 됩니다. 사귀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소통하셔야 된다. 그러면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우리 유인물에는 언제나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때 기도라는 부분은 이제 묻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기도가 더 깊어지게 되면 이제 기도가 동의가 되고 동역이 되고 하나님과 사귐의 기도가 됩니다. 이제 더 깊어지시게 되면은 삶의 기도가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영교, 영의 기능을 개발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가 됐든 간에 기도하시면서 반드시 하나님께 뭘 하셔야 돼요? 물으셔야 돼요. 물으셔야 돼요. 이유는 간단해요. 저와 여러분은 종이기 때문에. 종이잖아요. 우리는 종이고 하나님은 왕이시잖아요. 왕. 그럼 왜 또 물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가 묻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뻐하셔요. 기뻐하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묻는 삶에 대해서 다 잠깐만 더 예를 들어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체들께서 잘 아시는 다윗 아시잖아요. 다윗을 예를 들면은 쉽게 알 수가 있으니까, 다윗은 고난 가운데 있었을 때도 항상 하나님을 묻는 사람이었어요. 묻는 사람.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고난 가운데서도 다윗을 하나님을 물었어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 13장에 보면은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평을 하냐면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았다 이렇게 표현됐어요. 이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뭐한 거죠? 좇아 살다가 잠들었다. 이게 이제 다윗의 인생이에요. 그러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안 거예요. 그럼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까요? 곰곰이 묵상해 보시면 되셔요. 지금 우리 시대는 성경책이 얼마나 풍부한지 요즘은 스마트폰에서 다 담아갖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말씀만 하셨지 집에 가셔서 성경책 다 뒤져서 찾아오면은 엄청 많을 겁니다. 근데 다윗이 살던 시대에는 성경책이 없었어요. 두루마리, 두루마리. 그리고 휴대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속에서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다니면서 광야길을 걸었다 하더라도 특별히 사울왕을 통해서 고난을 많이 경험했으니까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까? 우리 이 주제로 설명하면 그는 항상 하나님을 하나님을 물었다 그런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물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당신은 내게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게 피할 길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랬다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그럼 다시 이제 이 고난으로 제가 표현했는데 이 고난을 우리가 그냥 편의상 제가 보이는 것이니까 그냥 현상이라 부르겠습니다. 이게 다윗은 고난이라는 현상을 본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그는 묻지 않았을까? 이해됐죠? 아마 묻지 않았을까? 이게 많이 많이 물었던 부분이 다윗에게는 거룩한 습관으로 형성되지 않았을까? 그죠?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묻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묻고 묻고 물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아니까 뭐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게 되어졌다. 그런 부분입니다. 고난 가운데도 그는 하나님 뭐 했다고? 물었다. 그런데 단지 여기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저나 우리 지체들이 고난이 찾아오면 많이 묻기는 물으시는데 대부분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물으셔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가지고 문제는 해결해 주시지만 영적으로는 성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표현한 부분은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하나님께 물으셔야 되겠지만은 이게 실용적인 접근인데, 이것보다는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저와 여러분이 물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에요. 나중에 이게 구속사로 모아지거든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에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 구속사로 모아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구속사에 참여되어지면서 궁극적으로 기쁨을 잃어버리는, 제가 만났던 많은 사람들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영교가 잘 안 되어서 그래요. 영교가 되어지면은 그분의 사랑이 느껴지거든요. 그분이 나를 붙드셨음을 느껴지거든요. 그분이 나를 이곳에 부르셨음을 느껴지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A라는 분을 맡기셨음이 느껴지거든요. 아, 하나님이 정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나를 깨워주셨음을 내가 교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의 심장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뭐 할 수 있을까요? 섬길 수가 있겠죠. 본질적으로는 물론 이제 방법이란 부분에서는 미숙할 수도 있고, 또 능력이란 면에서는 부족할 수도 있고, 안 그러겠습니까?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에게 우리 지금 지체들처럼 어른들을 가르치라면 저는 잘 가르칠 수가 있는데, 갑자기 내년 2021년도에 당회에서 저한테 유치부 가서 가르치라 하면, 그럼 제가 지금 유치부 애들한테 가르친다면 깝깝하겠습니까? 깝깝하지 않겠습니까? 깝깝합니다. 이제 매주마다 아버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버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가르치고 있는 모습을 달란트가 있는 선생님들이 보신다면 주여가 아마 저절로 나올 거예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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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시 돌아가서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본질적인 걸 말씀드린 거예요. 얼마나 잘하느냐, 그러잖아요. 얼마나 잘 감당하느냐, 이 부분은 달란트의 문제도 있고 능력의 문제도 있더라, 그런 부분이에요. 그건 이제 우리 각자 형편이 있으니까. 그 대신에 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나 우리 지체들이 많이 많이 물으셔가지고, 이해되시겠죠? 많이 많이 물으셔서 정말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다윗에게는 고난만 있었던 건 아니니까 이제 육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만약에 이제 편의상 행복이라 하겠습니다. 행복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저희들 이제 형통이라 부르잖아요. 형통. 형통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하느냐? 그는 계속해서 묻는 자였습니다. 물었어요. 그죠? 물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다가 육신의 장막집을 벗어버리게 되었다. 이게 다윗은 하나님을 묻는 부분이 거룩한 습관이 되어 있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체들께서도 우리가 이 영교의 기능이 잘 개발되기를 원하시면 일단 지금부터 뭐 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하나님의 뜻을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은 무엇인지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기뻐하심은 무엇인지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은 무엇인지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종이니까 종. 제가 오늘 저녁에 이제 수요 예배 시간에도 설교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제 종된 제 입장에서는 먼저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이 공과도 적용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저도 물어야죠. 그러잖아요. 하나님, 오늘 저녁에 어떤 말씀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양육하기를 원하십니까? 또 그 전에 또 하나님, 저에게 어떤 말씀으로 저를 먼저 양육하기를 원하십니까? 사실 제가 먼저 양육받고 성도님들에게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추후에 또 배우시겠지만은 계시, 영감, 발언. 그러니까 결국 이 묻는 삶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물어야 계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영감의 문제와 발언의 문제는 금방 되는 게 아니거든요. 부단히 부단히 많이 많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많이 많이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 보니까 이 부분에서 실패해버리면은 모든 부분에서 실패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모르는 상태에서 무슨 일을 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제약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저에게 쉽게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저에게 송정리에 가지 말고 장성으로 가라겠는데 제가 모르고 송정리를 갔어요. 송정리에 가서 깨달았어요. 아, 장성 가야겠다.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송정리에서 장성으로 틀어야 돼요. 근데 송정리하고 장성은 그래도 가까워서 다행이에요. 근데 제가 서울 가야 되는데 모르고 부산을 갔어요. 부산에 도착해 버렸습니다. 한 3시간 반 걸려가지고 깨닫고 보니까 부산이 아니에요. 서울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러면 부산에서 서울로 바로 가든가 광주로 돌아와서 다시 가든가 그래야 되겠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주님 뜻과 상관없이 주님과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50년을 살았는데 깨닫고 보니까 주님 뜻이 아니에요. 내 열심이었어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이게 남은 세월 50년을 다 하면 이제 50년 다 허비해야 된 거예요. 이제 남은 세월은 얼마 안 남게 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정말 묻는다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질문 아시겠죠? 이렇게 아시고 저 여러분 열심히 한번 하나님께 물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묻는 삶이었고, 두 번째는 혹시 우리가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죄가 깨달아졌거든 자백하자, 회개하자 그 말입니다. 민첩하게. 그래야 하나님과 우리가 영교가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죄와 동무하실 수 없으시고 죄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께서는 저나 우리 지체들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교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깨달으셨다면 얼른 뭐 하셔야 돼요? 깨달으셨다면 얼른 민첩하게 우리가 회개하고 뭐 하셔야 돼요? 자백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특별히 이 죄를 그냥 편의상 제가 이렇게 구분한 부분입니다. 이게 편의상 신학적으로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러는 이제 제가 제 자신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쉽게 이제 말씀을 드려보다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은 회개하고 자백하잖아요. 그러면 죄 용서를 받아요. 그렇죠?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더 기쁜 단계 뭐냐면 죄인을 용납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지체들께서 자백하시든 회개하시든 이 두 가지를 같이 묵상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총에 대해서도 감사하시고, 또 하나는요, 죄인인 나를 하나님이 용납해 주시고 뭐 해주시는, 사랑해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야 저희들이 진정한 면에서 영교를 통해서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습니다. 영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야 동역자가 되는 거잖아요. 제가 조금 전에 에녹도 이야기했고 뭐 설명은 안 했습니다만 다 내용 아시니까 모세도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도 이야기했고 다윗도 이야기했어요.
곰곰이 네 분의 그 특징을 봐보세요. 하나님과 교통하셨지만은 그들에게 우리가 본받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께 어떤 사람? 하나님께 헌신했던 사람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정말 탁월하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본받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으시니까 그러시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으셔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오신 거잖아요. 어찌하든지 내 남은 생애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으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다윗을 흠모하고 모세를 흠모하고 그 다음에 등등등등 믿음의 선진들을 흠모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리 안에서 바라보시고 다시, 그러니까 단순히 죄를 자백해서 영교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 우리는 영교를 통해서 내 죄 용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영교를 통해서 죄인인 나를 뭐 해주시는? 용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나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 사랑이 감사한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회개를 경험할 때마다, 자백을 통해서 죄 용서를 경험할 때마다 저와 여러분도 영교되어지면서 동시에 순종과 헌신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죠? 이게 새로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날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5장 20절에서 그러잖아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과 소통해야만, 하나님과 교통해야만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적용하시면 되시고요.